피지컬이 너무 좋아. 백구십에 팔십 킬로그램. 히바우두 오카. 하, 히바우두 오카, 히바우두 삼카 본캐 있죠? 알에스 자리에서 또 오늘도 이렇게 썼는데 아주, 아주 트레제게보다 잘했어 오늘. <laughs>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드래그백 되게 좋았죠 방금? 침착하게! 마지막까지 침착하게. 와, 이번 판 키퍼 미쳤는데? 야! <laughs> 너무하잖아! 야, 키퍼 누구야? 노이어야? 와, 트레제게 큐브스터 좋았고 헤딩도 방금 좋았는데 두 번이나 막아버리네요, 키퍼가. 야, 이씨! 아, 뭐해! <laughs> 미치겠네, 얘네. 왜 이래? 어? 야, 이거 몸싸움 버텨준 거 보고 좀 많이 놀랬는데. 마라도나. 또레제게! 가운데로 롱패스 찔러주고 트레제게 딱 비어있죠, 지금? 왼발 감아차기 해도 이 정도는 넣어야죠, 감아차기 해도. 큐에이 크로스 한번 해볼게요.
네 살입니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거 반데사르가 못, 펀칭을 못했다. 트레제게가 기가 막히게 이거 헤딩했네요. 창의적인 패스였잖아, 트레제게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씨에이 크로스, 트레제게 헤딩. 오, 트레제게 왼발로 자꾸 감아차는데 들어간다. 트레제게는 이상하게 예리한 감아차기 없는데 골, 골결이 괜찮아요. 그죠? 사기니까 이거 씨. 공격이 그냥 세상 편하네. 에이에이 크로스 올리고 헤딩하고 안 들어갔네, 까비. 들어가겠지 그럼. 트레제게 뭐 왼발 감아차기지만 이렇게 일 대일 상황에서는 왼발도 들어가죠 뭐.
뭐 좀, 자, 좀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다가 안 들어갔네요. 흘리기 널, 이럴 때 흘리기 써주면 좋습니다. 방금 같은 상황에서. 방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터치를 볼터치 하는 것보다 볼터치 안 하는 게 공격 속도가 죽지 않잖아요. Z키를 누른 다음에 이제 흘리기를 써주는 게 좋죠. 트레제게는 확실히 움직임 좋죠. 침투하는 움직임 같은 게. 침투 그 그게 트레제게가 이거 만들어준 골이죠. 다시 크로스. 어우, 트레제게 이거 공 되게 느리, 느리게 슛을 했는데 들어가네요. 오호호. A 패스 요렇게 활용하면 됩니다. 트레제게 A 패스 활용하기 아주 좋은 타겟터. 트레제게. 전설 A잖아요. 그 상대 그 우리 해리님도 전설 A 구간에서는 또 요, 요런 공격 루트가 좀 잘 먹히는 편이죠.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